여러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괜찮으신가요?
저는 너무 좋은데요. 어떻게 보면 다 1인 창업가이신 거잖아요. 다 사장님이잖아요. 이런 고민 나눌 수 있다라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성장하는 모임을 하는 동네 언니입니다. 오늘은 운영하고 있는 빠르게 실패하는 모임 2회차 팀원들과 공유한 동기부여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핵심은 자기이해에서 자기계발이 나온다인데요. 인풋과 아웃풋을 넣는 저만의 방법과 인풋만 넣던 시절을 이야기한 게스트님의 이야기에 대한 제 생각을 담았습니다. 자기이해에 따라 성장 방법이 다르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네 언니를 하면서 결국에는 주고 싶었던 메시지를 제가 찾았어요. 뭐였냐면 자기 이해를 했을 때 자기 계발로 이어질 수 있다는 말인데요. 이게 자기 이해를 하면서 내가 어떤 걸 잘하고 어떤 걸 못하는지, 또 어떤 사람들과 있을 때 더 좋은 에너지가 나오는지, 어떤 사람과 있을 때 좀 더 마이너해지는지, 나에 대해서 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나만의 더 뾰족한 성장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많아서 팀으로 움직일 때 일을 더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프리랜서처럼 누군가의 억압을 받지 않아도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는 회사를 들어가야지만 일을 더 잘하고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은 전 자기이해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에 대한 성향을 계속 파악을 하고 성격을 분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야 저는 모임을 하면서 새로운 환경에 제 스스로를 내보낼 때가 많았거든요. 항상 내보내다 보면 여러 사람을 만나니까 여러 사람한테 대하는 반응들이 상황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렇게 저를 알아가다 보니까 사람은 죽을 때까지 스스로를 계속 알아가야 하는구나. 내가 이런 성격인 줄 알았는데 이런 성격이기도 하고, 이런 성향이라서 이런 선택을 잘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인풋이 들어오면 아웃풋으로 충분히 나가기 전까지는 인풋을 넣지 않거든요. 대차게 거절하는 편입니다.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점점 갈수록 저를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자기의 재능으로. 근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걸 해봐, 이거 공부해봐, 이렇게 해봐라고 했을 때 근데 지금 아닌 것 같아요 라고 거절하는 상황이 진짜 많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 소화를 못 시켜요. 나는 인풋이 들어온 거에 대비 아웃풋을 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A를 해야 되지 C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 그게 여력이 제가 안 되거든요. 지금 온라인 셀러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면 제작 상품을 제가 어떤 걸 해야 될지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공장들을 찾아야 되고, 공장들을 찾아서 직접 상세 페이지 다 만들고 기획하고 상품을 팔고 이런 과정도 제가 해야 되고, 또 유튜브도 처음 하다 보니까 편집하는 거, 편집해서 소리 넣는 거, 또는 사람들에게 제가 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 이런 모든 과정이 제가 혼자 해야 하는데, 여기서 제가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유튜브에 집중을 해야 된다면 유튜버를 잘하는 방법, 편집을 잘하는 방법에 완전 몰입해서 제가 해야 되는 것이고, 제가 셀러로서 제작 상품에 엄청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걸 달려야 한다면 유튜브는 편집이 약하더라도 제작 상품에만 완전히 몰입을 해야 한다는 거죠. 뭐가 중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아니까 어떤 것에 힘을 주고 푸는지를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양질의 콘텐츠를 만드는 거 되게 중요한데 그 부분은 충분히 아웃풋이 나오고 움직여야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의 성향과 성격을 아는 게 진짜 중요하고, 그래야 내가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환경 설정을 하는 게 쉬워져요. 그래서 저희 빠르게 실패하는 모임 팀원들도 되게 다양한 고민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풋만 들이붓던 시절. 그러니까 인풋을 들이붓으면 이게 문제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지금 저희 4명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4명이 성공시켰던 방법이 다 달라요. 그리고 무에서 유를 만들어냈을 때의 방법이 다 다르고 보는 관점이 다르다 보니까 우리가 4명이서 같은 상품을 팔아도 보는 방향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마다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서 인풋이 막 들어가면 아웃풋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중구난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막 섞여가지고. 그래서 내가 인풋을 넣고 싶다면 그 인풋 하나를 선택했을 텐데 그 선택한 게 그대로 내려갈 수 있게 다른 인풋을 치워내야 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AI 공부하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지금 안 된다. 난 안 한다. 이렇게 딱딱 끊어내거든요. 왜냐면 나는 지금 이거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인풋과 아웃풋을 명확하게 두시고 그 안에서 나를 이해하고 나만의 방법을 찾아가는 것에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